강력한 소비자 군단 시더스몰, 판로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기자명 신향식 기자, 입력 2022년 3월 26일 5시 27분. 시더스그룹 이상은 회장 인터뷰 1. 블록체인에 유통 결합한 시더스몰 회원가입 급증. 농수축 특산물부터 생활용품 가전제품, 자동차까지 팬덤 수준 강력한 소비자 군단 덕분에 매출 증대. 시더스몰 1점 경쟁 혹은 일부 지자체장도 가세. 생산자 공급자에게 제값 밖의 인기. 소비자들에게도 질 좋은 제품값 싸게 제공. 경제적 부와 자유로운 삼손사. 편집자 주 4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인 블록체인에 유통을 결합한 시더스몰의 회원수가 급증하고 있다. 질 좋은 상품이 탑재된 블록체인 플랫폼 쇼핑몰에 팬덤 수준으로 적극 구매하는 소비자 회원들이 가세한 덕분이다. 출범 3년 만에 4만 명대로 접근하면서 연내 100만 명을 목표로 하기에 이르렀다. 데이터 값을 소비자들에게 돌려주는 데이터 주권을 실천하고 있고 생산자들에겐 제값을 받게 하여 유통가의 주목을 받고 있는 시더스그룹 이상은 회장을 14일과 21일 시더스그룹 서울본부에서 만나봤다. 시더스그룹 이상은 회장, 세계 최초 블록체인 온라인 쇼핑몰 순항, 회원 수백만 명은 국내에서의 목표란 뜻입니다. 전 세계가 아니고요. 시더스그룹의 휴스템 코리아 영농법인이 운영하는 시더스몰의 현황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이상은 회장 67은 활짝 웃었다. 세계 최초라고 하는 블록체인 온라인 쇼핑몰 시더스몰이 순항하고 있다는 뜻으로 보였다. 회원수가 1만 명에 이를 때까진 몇 년 걸렸으나 1만 명을 넘어서면서 폭발 중이라고 한다. 요즘엔 하루에 400에서 500명씩 신규 회원이 가입해 이달 말 현재 4만 명에 육박하고 있다. 입소문을 내는 소비자들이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연말 100만 명 달성도 가능하다고 전망했다. 전 세계를 아우르는 시더스 디지털 메가 플랫폼 솔루션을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생산자와 소비자를 모두 행복하게 만들려고 해요. 특히 소비가 금융으로 되돌아오는 소비자 권력의 시대를 열려고 합니다. 지난 2016년에 준비하기 시작한 시더스몰은 7년째 접어들면서 안정 기반을 잡았다. 탄탄한 수익 구조를 낼 수 있는 밑받침이 마련되었다고 한다. 4차 산업혁명이란 시대의 흐름을 예측하여 시더스몰을 만들었습니다. 투명하고도 정확하게 분배를 하여 생산자와 소비자 사이에 선순환 구조가 정착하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시더스그룹의 현황을 이상은 회장에게 들어봤다. 다음은 일문일답. 시더스몰 가맹점인 한정식당 감선어추에서 개최한 한식 콘서트 장면.
오른쪽 네 번째가 이상은 회장, 사진 시더스몰 제공. 시더스몰 가맹점인 한정식당 감선호추에서 개최한 한식 콘서트 장면. 오른쪽 네 번째가 이상은 회장, 사진 시더스몰 제공. 시더스몰은 먹고 쓰면 돈 버는 시스템. 소비자들에게 시더스몰을 한마디로 소개하신다면 시더스몰은 먹고 쓰면 돈을 버는 구조랍니다. 어느 정도 단계에 오르면 이렇게 실현됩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현실입니다. 시더스몰이 승승장구하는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농, 축, 수, 특산물부터 생필품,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3만여 제품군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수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 소비자 혜택, 생산자의 판로 확대가 비결이지요. 일부 지방자치단체들에서는 시더스몰의 지역 농수축 특산물을 올리기 위해 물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더스몰에서도 상품을 엄선하기 위한 태스크포스까지 구성해 놓았습니다. 소비자 회원들을 팬덤으로 부르시더군요. 일반 소비자가 아닙니다. 팬덤 수준으로 상품을 적극 구매하는 열성 소비자들입니다. 팬덤하고 고객은 다른 겁니다. 사재기하고도 완전히 다른 겁니다. 회원들이 이렇게 하는 건 그 혜택이 무척 많기 때문입니다. 어떤 점이 좋은가요? 인간의 기본 욕구가 해결됩니다. 일단 생활용품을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유기농으로 지은 우리 농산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농부들에게서 좋은 농산물을 산지 택배로 곧장 받습니다. 신선하지요. 덧붙여 설명하신다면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집니다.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같이 사업을 하는 분들과 우애도 돈독해집니다. 평생 함께 갈 수 있는 파트너들이 생기는 겁니다. 어디를 여행하든 시더스, 가맹점 호텔을 이용하면 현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좋은 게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현금 대신 자체 개발한 디지털 화폐로 결제한다고 들었습니다. 디지털 화폐인 해피캐시가 결제 도구입니다. 휴스템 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이 자체 개발했습니다. 이것과 연동된 시더스코인이 홍콩의 이드크, 싱가포르 이드크 아시아, 미국의 비트렉스에 상장했어요. 디지털 화폐 마켓 분야에 새로운 유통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더스코인, 시더스코인, 현금 대신 디지털 화폐 결제, 파격 할인, 효과. 실제로 디지털 화폐가 통용되는 사례를 알려주시겠습니까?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시더스몰과 가맹점에서 해피캐시를 시더스페이로 전환하여 쓸 수 있습니다. 마트나 시장에 갈 일이 없습니다. 금은방도 가고 병원도 가고 치과도 가고 고급 식당도 가고 농수축 특산물도 사고 공산품도 구매합니다. 심지어 가맹된 여행사의 상품을 해피캐시로 결제하기도 합니다. 현금 대신 디지털 화폐로 제주도 여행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지요.
소비자들에게 어떤 이득이 있을까요? 소비자에게는 구매 금액의 2에서 10%를 포인트로 적립해줍니다. 포인트는 블록체인 코인으로 바꾸거나 블록체인 코인은 현금으로 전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회원들은 쌓인 포인트를 시더스 코인으로 바꾸거나 오른 가격으로 코인을 보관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현금으로 전환하거나 다시 포인트로 바꾸어 쇼핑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단순 소비로 끝나는 게 아니란 거죠. 소비를 하는데도 금융이 일어나서 포인트가 늘어나고 이에 따라 자산이 증가합니다. 잘 이해되지 않겠지만 디지털 금융은 그렇게 진행됩니다. 소비를 하는 과정에서 혜택이 돌아온다는 건가요? 그럼요. 수익을 안겨줍니다. 블록체인 시스템을 통해 소비 활동에 대한 보상이 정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집니다. 기존 다단계 네트워크 마케팅과 다른 게 바로 이겁니다. 소비자 처지에선 실질적으로 싼 건가요? 3분의 1 가격도 안 주고 구입하는 셈입니다. 발생된 포인트로 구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쇼핑 포인트로 구입하지 현금이나 카드를 사용하는 게 아니거든요. 공짜 개념입니다. 회원들은 단순 소비자가 아니라 투자한 규모에 맞춰 자본가로 들어오기에 혜택을 보는 겁니다. 생산자 공급자들에겐 어떤 혜택이 있나요? 제값을 받으면서 매출이 오르니까 기분이 좋아지지요. 회원들이 적극적으로 구매해 주거든요. 강력한 소비자 군단이 있기 때문에 판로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판로가 열린다면 무리하게 모양새만 좋게 재배하진 않겠지요. 안정적인 판로가 있으므로 땅을 생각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농약이나 제초제, 방부제를 줄여나가다 보면 땅도 살아나고 소비자들도 건강해지겠지요. 대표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유기농법으로 재배하는 경남 정림농원의 밀양얼음골 사과를 예로 들게요. 밀양얼음골 사과는 시더스몰에 입점한 뒤 매출이 급증했습니다. 인근 과수농장이 하루 4에서 5상자를 팔 때 100상자를 판매한 날도 있었습니다. 이철호 경북도지사 왼쪽 네 번째, Y상은 회장 오른쪽 두 번째 등이 경북 지역 농수축 특산물 판로를 협의한 뒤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 사진 시더스몰 제공. 열성 소비자 군단 덕분 속속 완판. 이런 사례가 많겠네요. 한 가지 더 들어볼까요? 젊은 농군들이 운영하는 소보마실은 국산 들기름, 국산 참깨, 그리고 우리 쌀로 만든 떡가래 등을 파는데 매출이 크게 올랐습니다. 전남에 있는 한우량에서는 명절 때 한우가 품절되기도 했습니다. 시더스몰에 올라가기만 하면 완판되나 봅니다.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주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제주도 고강농원에서 재배하는 애플망고와 가샘골 농장에서 나오는 메론도 그때그때 다 팔립니다. 물론 소비자들 기호 때문에 상품마다 상황에 따르긴 합니다. 설마 농수축 특산물만 그런 건 아니겠지요? 그럼요. 소비자 기호에 따라 매출의 편차는 있지만 일반 생활용품과 가전제품을 비롯한 공산품, 여행사 등의 서비스 상품도 매출이 오릅니다.
시더스몰에 입점하고 싶어도 입점이 어려운 시점이 곧 올 겁니다. 농수축 특산물이든 공산품이든 서비스 상품이든 마찬가지입니다. 판로 개척에 큰 도움이 된다는 뜻이군요. 기존엔 유통 플랫폼에 저렴한 가격으로 납품했습니다. 하지만 시더스몰에선 제값을 받으면서도 판매량이 늘어나 순수익이 급증한 거지요. 소비자 회원들에게 제값을 내게 하되 디지털 화폐로 결제하게 하면서 포인트를 적립해주는 시더스몰의 블록체인 시스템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정리를 해보실까요? 생산자에겐 제값을 받게 하고 소비자에겐 디지털 화폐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입할 수 있게 만든 시스템입니다. 팬덤 수준 소비자인 시더스몰 회원들은 시더스몰에 입점한 제품들을 적극적으로 주문하는 겁니다. 생산자 및 공급자와 소비자에게 모두 유리하지요. 그래서 소비자 회원들도 급증하고 있고 생산자 공급자들도 시더스몰에 입점하기 위해 길게 줄을 서서 까다로운 심사를 받고 있답니다. 시더스 그룹은 소비와 생산의 선순환 구조가 특징이라고 들었습니다. 소비자를 먼저 확보한 뒤 생산자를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회원을 모집한 뒤 지역별로 농수축 특산물을 엄선하여 글로벌 플랫폼을 완성하려는 겁니다. 이상은 회장, 시간도 자유롭고 경제적 풍요돈 우려. 30대 젊은 남녀에서 시더스몰 가입을 설득하신다면 디지털 사업이므로 30대가 하면 유리합니다. 미래 사업인데 현재는 50, 60대 회원들이 더 많습니다. 이들의 자녀들을 중심으로 젊은 회원들이 늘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에선 젊은 층을 중심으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50대 이상에게 추천하신다면 직장 생활을 해도 얼마 벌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더스몰 사업을 하면 시간도 자유롭고 넉넉하게 살 수 있습니다. 부부의 정도 더 깊어지는 등 가정이 행복해집니다. 물질이 행복해지면 없던 정도 생기잖아요. 물질만 있는 게 아니라 문화예술 교양에 관한 행사도 있어서 마음도 풍요로워집니다. 시더스몰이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 솔루션 기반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하셨는데 블록체인이 무엇인가요? 블록체인은 거래 정보 등의 데이터가 담긴 블록, 이 마치 사슬, 체인처럼 순차적으로 연결된 정보를 말합니다. 한번 기록된 정보는 변경할 수 없습니다. 해킹이나 위조도 불가능하지요. 여러 명의 참여자가 동일한 블록체인을 보유하고 있어 서로 정보를 대조하는 것으로 쉽게 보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과 유통을 접목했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제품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유통 과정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들을 블록체인에 저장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품의 출처와 배송 과정, 보관 상태 등의 정보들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상은 회장, 수익 구조 완전히 달라. 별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비효율적이고 중앙화된 거래 방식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탈중앙화, 보안성, 확장성, 투명성이 특징인데 유통과 접목할 때 더 큰 효과를 봅니다.
장부를 조작하지 않고 투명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각 회원들의 거래 내용이 투명하게 드러납니다. 플랫폼도 설명해 주시지요. 플랫폼이란 공급자와 수요자가 참여해 공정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구축한 환경입니다. 플랫폼 참여자들의 연결과 상호작용을 통해 진화합니다. 새로운 가치와 혜택을 모두 제공받을 수 있는 상생의 생태계입니다. 시더스몰의 운영체계를 해외에 수출한다고 들었습니다. 휴스템 블록체인 솔루션을 베트남과 필리핀, 말레이시아, 태국, 인도네시아, 타지키스탄 등에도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일본은 제외하고 아시아 시장을 중심으로 개척 중입니다. 세계 20개국 농수축 특산물으로 구성한 블록체인 디지털 쇼핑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생활용품, 공산품도 있습니다. 전 세계 컨트롤 타워는 어디에 있나요? 조만간 싱가포르에 아시아 본부가 설립됩니다. 시더스몰 매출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요? 월 매출액이 30억 원 정도입니다. 가맹점 매출액 15억 원을 합하면 월 45억 원 정도 됩니다. 회원 수가 늘기 때문에 매출도 급속하게 늘어납니다. 시더스 그룹과 타지키스탄 산업신기술부의 MOU 체결 장면. 사진 시더스몰 제공. 싱가포르의 시더스 그룹 아시아 본부 설립. 시더스 그룹의 비전이 궁금합니다. 디지털 자산으로 세계 0.1%의 행복한 부자를 100만 명 육성하려고 합니다. 슬로건은 소비가 금융이 되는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입니다. 그 지원을 마련하기 위해 직접 수익과 간접 수익으로 수익 창출 전략을 세웠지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지요. 직접 수익 창출 전략 모델은 운영 수익과 사업 수익, 투자 수익이 있습니다. 운영 수익은 시더스몰에서 냅니다. 사업 수익은 시더스 초밥 및 한정식, 감선호주에서 나옵니다. 시더스 인베스트먼트란 자회사에서는 투자 수익을 담당합니다. 간접 수익은요? 간접 수익은 관리 수익과 운영 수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50여 개의 가맹점을 통해 관리 수익이 나옵니다. 시더스페이와 시더스코인 자산에서는 운영 수익이 냅니다. 자회사가 6개라고 들었습니다. 2개 회사는 전문 경영인이 운영하고 4개는 제가 직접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현재 6개 회사를 운영하지만 몇 개 더 늘어날 겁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지요. 컨트롤 타워인 주, 시더스, 이 플랫폼과 영농조합법인인 휴스템 코리아, 시더스 쇼핑몰을 관리하는 휴스템 FSD는 제가 대표이사입니다. 한식의 세계화를 목표로 한 시더스 KNC는 류현미 대표, 초밥 등 수산업 전문인 시더스 FNB는 박승열 대표가 담당합니다. 농수축산 분야를 투자하고 회원 배당 지원을 확충하는 시더스 인베스트먼트는 저와 임방호 대표가 함께 맡고 있습니다. 시더스 초밥이 유명하다고 들었습니다. 서울과 부산에 두 군데씩 있습니다. 전국에 모두 9개가 있지요. 인천 부평, 대전, 광주, 대구에도 한 군데씩 있습니다.
제주에도 얼마 전에 개업했습니다. 카페도 운영한다면서요. 초밥집과 함께 운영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주도에 제일호점이 개업했습니다. 2031 타깃으로 일자리를 창출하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컵부터 모두 친환경 제품입니다. 그 밖에 또 서울 강남구 강남역 부근에 감산호치란 한정식당이 있습니다. 160평 규모인데 직영점입니다. 시더스 초밥 제주점. 회원들 재산 증식 위해 부동산 투자도 회원들 재산을 불려야 할 책임이 무겁겠습니다. 회원들이 가입하면 기초 수익이 발생하지만 회사에서도 재산을 팍팍 키워드려야지요. 그래서 부동산도 활용합니다. 소개해 주시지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에 올 4월에 입주 가능한 200억짜리 고급 빌라 단지를 완공합니다. 28세대 분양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충남 아산의 온양온천 옆에 39층짜리 쌍둥이 빌딩에 착수가 들어갔습니다. 고급 빌라도 디지털 페이로 구입하나요? 물론입니다. 디지털 자산으로 입주를 합니다. 돈으로 입주를 하지 않고 소비자 회원들이 늘려온 디지털 자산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 밖에 또 제주도에 4억을 짓고 있습니다. 올 11월에 완공됩니다. 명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제주도에 오래 가면 143세대로 구성된 타운하우스도 있습니다. 금년 6월에 착수합니다. 시더스 빌리지죠. 그 외에 투자하는 곳이 더 있겠지요. 하이테크 쪽에도 갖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회사들은 증권거래소에 상장될 회사들이죠. 아니면 나스닥에 상장될 회사들이기도 합니다. 롱제비티와도 협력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몇 달 내로 발표를 할 겁니다만 롱제비티와 협력하여 시더스 롱제비티가 나옵니다. 미국에 있는 것은 미국 롱제비티에서 담당하고 미국 외의 전 지역은 저희 시더스 롱제비티가 맡습니다. 전세계 총판권을 갖고 계약을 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계속 신양식 기자. 출처 치유글쓰기.